안녕하세요. 공대남편입니다. 평소 발바닥 굳은 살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발바닥 굳은 살을 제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발뒤꿈치갈라짐과 발바닥 껍질, 발바닥 굳은 살과 발바닥 굳은 살 제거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발뒤꿈치 갈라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뒤꿈치 갈라짐은 피부가 건조해져서 발뒤꿈치 부분에서 갈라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문제는 피부의 수분 및 유분이 부족할 때, 특히 건조한 환경에서 발생하기 쉽습니다. 발뒤꿈치 갈라짐은 미관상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갈라진 부분이 깊어질 경우 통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발뒤꿈치 갈라짐을 예방하려면 발을 깨끗이 씻고 꾸준한 보습 관리가 필요합니다. 발 뒤꿈치에 특화된 보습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하여 주기적으로 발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 뒤꿈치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크림을 발라주면 피부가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발 뒤꿈치 갈라짐이 심해진 경우 전문적인 피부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발 뒤꿈치 전용 보습팩이나 특수한 보습 제품, 발각질 제거기를 사용하거나 전문가에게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발바닥 껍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바닥 껍질은 발의 피부가 두꺼워지고 각질이 형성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발바닥의 껍질은 오랜 시간 서 있는 직업, 잘못된 신발 선택, 피부의 건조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 껍질이 심해지면 발의 민감도가 떨어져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발바닥 껍질을 관리하고 제거하려면 발 피부의 각질 제거 제품이나 스크럽 혹은 발각질 제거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발각질 제거기를 사용하면 발바닥의 껍질을 줄이고 피부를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 껍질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전문적인 발 관리 서비스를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으로 발바닥의 껍질을 제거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발바닥 굳은 살에 대한 정보입니다. 발바닥 굳은 살은 발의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압력이나 마찰로 인해 피부가 두꺼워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발바닥 굳은 살은 통증, 불편함을 동반하기도 하며 잘못된 자세나 발의 변형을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발바닥 굳은 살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잘못된 신발 선택입니다. 너무 빠듯하거나 발의 구조에 맞지 않는 신발을 착용하면 발바닥 굳은 살이 생기기 쉽습니다. 발바닥 굳은 살을 예방하려면 발에 맞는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고 주기적으로 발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발바닥 굳은 살이 생겼을 때에는 전문적인 발 관리 서비스나 발각질 제거기 등을 사용하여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굳은 살 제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바닥 굳은 살 제거는 발바닥에 생긴 굳은 살을 제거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발바닥 굳은 살 제거는 직접 하는 방법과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발바닥 굳은 살 제거를 할 때는 스크럽제나 각질 제거제 혹은 발각질 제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 굳은 살 제거를 할 때는 피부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발각질 제거기나 다른 도구를 사용할 때에는 너무 깊게 긁지 않도록 주의하며 피부에 빨간 자국이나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발바닥 굳은 살 제거를 통해 굳은 살을 제거한 후에는 발에 충분한 보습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보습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하여 발을 마사지하며 관리하면 발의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풀리오 패디플래너는 국내 최다 십일 종 구성의 팔백 알피엠 모터, 거기에 이십일만 그램 포스 센티미터의 강력한 토크까지 갖추고 있는 발각질 제거기 제품입니다. Foot peeling mist, foot healing 크림 등 다양한 구성품으로 만나볼 수 있는 올인원 각질 케어 제품이죠. Foot peeling mist는 묵은 각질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해줘 제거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특허 성분의 촉촉한 케어로 각질 가루도 걱정 없이 처리할 수 있죠. 풋 힐링 크림은 각질을 제거한 후 수분과 영양을 채워줄 수 있는 구성품으로 산뜻한 사용감을 통해 보송보송한 풋 케어 마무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본체는 묵직하고 견고한 느낌으로 개발되어 강한 힘을 주더라도 흔들림이나 불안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단부에는 전원 버튼과 충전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로 제공되는 헤드는 sanding ring 패드를 위한 구성품입니다. Sanding ring 패드는 팔십 그릿 이십 매, 백 그릿 이십 매로 제공됩니다. Sanding foot 패드는 팔십 그릿 오십 매, 백 그릿 오십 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십 그릿은 두꺼운 각질에, 백 그릿은 마무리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은 전용 충전 케이블로 제공됩니다. 전용 충전 케이블이므로 분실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풀리오 퍼플 파우치와 방수 발 매트까지 모든 구성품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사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용을 시작하려면 먼저 기기에 전원을 넣어줘야 합니다. 충전을 미리 해주신 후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기기를 각질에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풋 패드를 장착해 주셔야 합니다. 풋 패드는 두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먼저 팔십 그릿 패드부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패드는 앞뒷면이 있으며 뒷면의 스티커를 제거하면 기기 본체에 붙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십 그릿과 백 그릿의 질감 차이는 육안으로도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이며 굵은 입자의 팔십 그릿 패드로 먼저 각질들을 제거해준 후에 작은 입자의 백 그릿 패드로 마무리해 주시는 방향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기기에 패드를 장착하기 위해 스티커를 제거해준 후 기기에 부착합니다. 패드의 접착력은 꽤나 강한 편이지만 찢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실수로 잘못 붙이셔도 다시 떼었다 붙일 수 있어서 안심되었습니다. 풀리오 패디플래너는 모터의 힘을 나타내는 단위인 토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강하게 각질 부위에 누르더라도 모터가 멈추는 일 없이 작동하게 됩니다. 이 덕분에 각질을 더욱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페디샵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 만큼 검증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전용 연화제로 발 각질을 부드럽게 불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발 각질이 충분히 부드러워진 것을 확인한 후 기기로 각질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각질 연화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루가 날리지 않고 떡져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풀리오 패디 플래너는 각질의 유형과 방향까지 고려한 삼백육십 도 그라인딩 기술로 까다로운 각도의 각질까지도 말끔하게 제거해주는 제품입니다. 어떤 부위든 각질을 제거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으며 추가 구성품인 소형 헤드를 사용하면 발가락 사이나 손발톱 틈새까지도 케어할 수 있죠. 강력한 토크로 빠르고 손쉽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발 각질 제거 후에는 꼭 수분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각질을 제거하게 되면 피부는 다시 각질을 생성하려고 하는데 수분 공급을 통해 이러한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정말 발 각질 관리한다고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 깜짝 놀랍니다. 발이 쉽게 건조해질 수 있는 부모님들께 선물용으로 손색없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발뒤꿈치갈라짐과 발바닥껍질, 발바닥 굳은 살과 발바닥 굳은 살 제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와 더불어 풀리오 패디 플래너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